이거 모르면 소장 망가져요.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. 자도 자도 피곤하고 피부는 자꾸 뒤집어지나요? 어쩌면 진짜 원인은 보이지 않는 곳, 바로 여러분의 소장에 있을 수 있어요. 우리 몸의 핵심 영양소 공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잦은 복부 팽만감과 가스예요. 식사만 하면 배가 빵빵해지고 불편하다면 소장이 음식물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. 소화불량이나 잦은 설사도 마찬가지고요. 두 번째, 원인 모름 피부 트러블입니다. 소장 내벽이 손상되면 독소와 유해균이 혈액으로 유입될 수 있는데요. 이것이 몸 전체에 염증을 일으켜 여드름, 습진 같은 피부 문제로 나타나는 거죠. 세 번째 신호는 만성 피로와 brain fog입니다. 소장이 비타민 비십이나 철분 같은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면 아무리 잘 먹고 잘 자도 몸은 계속 지치고 머리는 멍해질 수밖에 없어요. 네 번째, 갑자기 생긴 음식 과민증입니다. 예전에는 잘 먹던 우유나 빵 같은 특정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부 반응이 나타나나요? 이는 소장 기능 저하로 특정 성분을 소화시키는 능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이런 신호들이 반복된다면 소장 건강을 꼭 점검해 보세요. 유산균이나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설탕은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.